우리가 봤을 때는 외형에서 티가 나요. 어떤 케이스에 속하는지를 우선 아는 게 중요하니까 누군가는 아무리 공간을 만들어줘도 사실 이가 삐뚤게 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잘해주는치과 대표원장, 소아청소년 치과 진료를 맡고 있는 고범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얘기를 해주실 건가요?
제가 이제 제일 많이 하고 하루에 이제 뭐 백 명 넘게씩 하고 있는 소아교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면 어떨까 생각해봤습니다. 상당히 많은 분들이 하시는 질문인 것 같아요. 근데 우선은 이 질문을 받았을 때 가장 먼저 제가 생각하고 결론을 내린 게 있어요. 반대로 교정이 뭐길래? 교정이 뭔데 유치 영구치를 따지나요가 사실 속에서 나오는 제일 첫 번째 질문이에요. 근데 이거는요, 지금 우리 어른 세대, 부모 세대가 이가 다 난 다음에 가서 교정을 했던 것만 경험했기 때문에 이가 나야지 교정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선 교정은 치아의 배열을 좋게 만드는 치아 배열 교정도 있지만 아이들의 성장 발달, 골격이라든지 악궁 확장 같은 어떤 공간을 만드는 거라든지 이런 성장하는 과정 중에 도와주는 것도 교정이라는 분야의 가장 큰 한 파트거든요. 그래서 유치가 있다, 영구치가 있다, 뭐 다 교환됐다 이게 아니라 적정한 성장을 도와주는 건 적절한 타이밍에 교정을 해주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교환을 한다라는 개념에서는 보통 첫 번째 이가 나오는 거를 기준으로 잡게 되겠죠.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우리나라 나이셈으로 해서 일곱 살 정도에 한번 뭐 골격의 발달 상황이라든지 이가 교환되는 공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고 검사를 한 다음 그거에 맞는 진단을 내리고 그 진단에 따라서 시기들을 좀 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케이스에 속하는지를 우선 아는 게 중요하니까 적절한 타이밍에 어떤 치료를 한다면 그 치료들이 무엇이 계획되어야 되는지를 일곱 살 정도에는 검사를 좀 하는 게 좋습니다. 간략한 큰 분류들로 한번 얘기를 해보면요, 공간이 부족하다, 이가 좀 삐뚤게 날 것 같다, 이런 경우의 교정은 사실 이가 잘 나올 수 있는 바탕을 꾸준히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성장을 좀 잘하게 만들어주고 입안에서 이가 나오는 악궁이라고 하는 것을 조금 확장해서 공간을 도와주고 성장을 도와주고 이런 부분은 한 칠 세경에 이가 교환될 때 검사를 해서 그때부터 초등 저학년 때까지 약간 좀 안정적으로 길게 봐도 괜찮습니다. 보통은 뭐 장치를 쓰는 기간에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 한 일 년 정도, 그리고 뭐 잘 때만 사용하는 장치를 쓰는 경우가 저는 많은데, 반대로 주걱턱이라고 하죠. 이제 그런 케이스들 같은 경우에는 발견 즉시 치료하세요 라는 표현이 좀 있습니다. 문헌에도 좀 나오는 표현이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우리 나이로 한 칠 세경 전후에 이제 검사를 하게 됐는데 어 주걱턱을 발견했어 그러면 굳이 지켜볼 필요 없이 적극적으로 발견 즉시 치료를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른 케이스는 오히려 무턱이라고 부르거나 이렇게 위턱이 나온 케이스 있죠. 과개교합 요즘엔 그런 표현들도 많이 알고 계시던데, 이렇게 많이 덮여 있거나 돌출이 되어 있거나 아래턱이 짧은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남녀가 좀 다르긴 합니다만 보통 삼에서 오 학년 사이 뭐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검사들을 좀 하는 경우가 있고, 간략한 어떤 사진 자료나 이런 임상 검사상으로 이제 어느 정도 설명을 드리는 경우들이 좀 나뉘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이제 어린 아이 때 초등 저학년 내에서 이제 발견되는 어떤 성장상의 개선점들은 아주 엄청나게 정밀한 검사가 반드시 필요하지 않은 경우들도 많습니다. 대전제가 하나 있는 거예요. 어른들이 경험한 교정이 치아가 삐뚤 것들을 잡는 치열 교정이었기 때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사람에 따라서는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치료가 언제나 필요한 것들을 생각해 봐야 돼요. 누군가는 어린 시절에 한 번만 공간을 만들어주면 그 상태에서 이가 잘 나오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누군가는 아무리 공간을 만들어줘도 사실 이가 삐뚤게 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이거는 이론적으로 말하자면 공간을 제대로 못 만들었을 수도 있고요. 공간을 만드는 타이밍이 늦어서 이미 너무 많이 삐뚤 상태에서 공간을 넓히는 것도 될 수 있어요. 이거는 치료가 잘못되어서라기보다는 그 사람에겐 두 번, 세 번, 네 번의 치료들이 이어서 필요한 경우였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뭐 어릴 때 하는 게 필요 없다, 나중에 이가 다 나면 한다, 이런 건 아니고 어떤 경우에는 두 번이 됐든 세 번이 됐든 치료들은 더 필요할 수 있어요. 대신에 한 가지 기억하실 건, 만약에 공간이 부족했다, 아이가 성장이 우리가 원하는 정상적인 범위의 성장까지 가지 못해서 이가 잘못 나오거나 삐뚤게 나올 것 같다라고 하면 그냥 방치했다가 다 나오면 해야지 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일이 커져요. 물이 다 엎질러진 다음에나 치료를 하려고 하는 걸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제대로 된 성장이 되고 있는지, 성장의 밑바탕을 마련해 줄 수 있는지는 제대로 된 타이밍, 보통은 아까 말씀드린 일곱 살 전후에 검사를 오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만약에 이가 다 난 다음에 교정이 또 필요하다라는 케이스가 있다고 하면 굉장히 쉬워질 수 있죠. 이거는 보통 이제 선생님들마다 좀 견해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키워가면서 아, 요때는 이제 충치 검사도 좀 하고 이러다가 일곱 살, 여덟 살이 되면 어, 너 잘 크고 있니? 공간이 어떤, 이가 어떻게 나올 거니? 이걸 보면서 그럼 내가 조금 더 크는 걸 도와줄게. 바탕을 좀 더 잘 만들어줄게. 쉬운 방법으로 어릴 때 해주면 그 상태에서 이는 어느 정도 잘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공간이 좋아진 상태에서 내가 조금 더 예쁜 치아를 갖고 싶어, 예쁜 치열 배열 교정을 좀 더 하고 싶어 라고 결정했을 땐 상당히 쉬운 교정으로 마무리할 수 있죠. 우리가 봤을 때는 외형에서 티가 나요. 어, 거의 난다고 봐야 하는데 이제 집에서 봤을 때 괜찮아요는 조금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이긴 합니다. 이건 왜냐면 사실 보호자분들은 너무 아기 때부터 매일같이 보고 계신 얼굴이잖아요. 그러면 캐치가 좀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또는 내 아이가 나를 비슷하게 닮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어떤 정상 범주에서 조금 벗어나 있다라는 걸 못 느끼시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면 뭐 저희가 이제 임상에서 그래도 조금 더 첨예하게 보는, 예민하게 보는 게 이제 주걱턱이니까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어, 아이가 거꾸로 물리네요, 알고 계셨나요? 그러면 이게 잘못된 건가요? 하는 질문을 받는 경우들도 더러 있어요. 그래서 어, 원래는 이렇게 물어야 되는데 거꾸로 물고 있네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저도 그런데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외형상의 문제가 있다 없다의 사실 기준이 조금 애매모호한 편이 있고요. 저희들이 봤을 때는 외형상의 문제가 사실은 많이 좀 보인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주걱턱은 대부분 잘 아세요. 덧니도 많이 아세요. 근데 제일 발견하기 어려운 부분이 깊게 무는 거예요. 아랫니가 하나도 안 보이게 무는 것들. 이런 케이스들은 집에서 발견하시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정상인 것처럼 보이거든요. 이 부분이 좀 안 알려져 있는 부분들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가 더 떠오르는 거는 이가 그냥 교환이 되잖아요. 어, 그냥 흔들려서 빠졌네 하면 어, 이가 나오니까 빠졌나 보다 라고 생각하시기 쉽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만약에 공간이 좋지 않고 뭐 성장이나 골격 부분의 어떤 폭이나 이런 크기의 문제가 있는 경우들은 먼저 나오는 치아가 나중에 빠져야 될 치아들 자리까지 다 침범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게 왜 이가 안 나와요 하시면서 오시거든요. 그래서 만약 빠졌는데 한 육 개월 이상 이가 나오지 않는다든지 반대쪽 똑같은 자리랑 비교를 했는데 어, 한쪽만 빠졌네, 이런 경우에는 치과에 한번 내원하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정보는 좀 어떠셨나요? 어쨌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해답을 같이 찾아가는 과정에 있는 사람이니까 만약에 궁금하신 게 있으시거나 우리 아이가 어떤 교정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나 하실 때는 부담 없이 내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는 정보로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